너는 이천사 년생이냐?
네.
그냥 동네 컴퓨터 아저씨고 뭐 상담의 능력이 있고 이런 건 아니야. 근데 또 궁금해서 한번 좀 물어보자. 공부를 전교권으로 했다고? 공부가 싫다고? 음.
한번 그 등급이 되게 무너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후로 거의 그냥 손이 되기가 싫었어요.
음, 음. 왜 손이 되기 싫도는 한번 무너지고 나니까?
아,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 다를 때보다 더 열심히 했는데 더 무너져갖고 보기가 싫었어요. 아예 책 자체를.
그런 건가? 한번 상상을 해보자. 네가 어느 날 소개팅이나 친구하고 놀러 간다고 하얀 옷을 차려입고 그 정말 기분 좋고 날씨도 좋고 수고하는데 지나가다 옆에서 차가 흙탕물이 탁 튀어가지고 옷에 탁 요만큼 딱 튀었어. 아, 이게 뭐야. 가서 친구들 만나고 재밌게 노는 게 좋은데, 아, 이것 때문에 오늘 기분 잡쳤어. 에이, 그냥 땅바닥에 굴러버리고 그냥 집으로 돌아가 버릴까. 그런 기분인 거야?
거의 비슷한 기분인 것 같아요.
음, 그럼 스스로 망치고 싶었던 거네?
스스로 망치고 싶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열심히 해, 해왔는데 그거 거기에서 그게 삐끗해버리니까 뭔가 더 이상 의욕이 안 들었어요.
음,
아니 그러니까 남들 보는 거는 신경을 별로 안 썼어요. 그러니까 제가 만족할 만한 수준이 나오는 게 중요했는데 근데 제 스스로가 너무 싫었어요.
음, 음, 음,
그 별로 손대기가 싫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트위치 방송을 하겠다고?
할 계획
할 계획이라고? 네. 그럼 이 지금 자퇴를 이 년 동안 했던 거예요?
일주일 동안 밥, 밥을 안 먹고 집에 방에서 안 나오는 거예요.
수학 삼 등급 한번 받아가지고 왜 니 서울대 가려고?
네.
아니요, 그런 건 따로 욕심.
그건 궁금하네. 대학의 등급의 목표도 아니고 그냥 단순히 시험에 한번 성적이 잘못 나와서 아저씨처럼 막 중간 레벨에서 항상 살았던 사람으로서는 참 이해가 안 되는 건데, 근데 또 공부를 잘하는 애들하고는 또 우리가 느끼는 거하고 좀 다른 것 같기는 하더라. 그때 막 엄마랑 다퉜어? 성적 안 나왔다고? 그 엄마하고 그 정도 갖고는 별, 별 소리 안 했을 것 같은데?
근데 아니 근데 여기서 조금 약간 모순적인 게 애초에 제가 성적이 잘 나왔을 때도 엄마가 약간 안 나왔을 때도 뭐라 안 하시는 편인데 잘 나왔을 때도 막 칭찬하시는 편도 아니었고
응, 응, 응. 왜 안 해줬노?
그거, 그렇지. 칭찬하지 않으시.
그, 그것도 맞잖아요. 칭찬해주는 편도 아니었고 그리고 오히려 여기서 좀 더 나와야지 더 대학 갈 수 있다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고등학교 때 저가 아 그런 거 아니 누가 보면 저만 그런 거 아닌데 엄마도 그랬어요.
그 엄마 잘못. 그러니까
그때 당시 여기서 좀 더 나와야 된다고.
아니 애기가 처음에 막 걸음마 시작하고 그때는 되게 칭찬을 했을 거 아니야.
근데, 예.
음, 근데 그런 게서 너무 칭찬을 막 해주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 그랬어야지. 근데 너무 당연한 건데.
그러니까 이제 고등학교 때니까 조금만 더 열심히 이제 다 왔으니까 좀만 더 열심히 해, 해보자.
음, 음. 그럼 여기서는 아저씨가 원초적인 그런 거는 이야기 하려는 게 아니고 네가 컴퓨터를 사러 왔으니까 컴퓨터적인 걸로 이야기를 해보자. 그래, 그래서 물어보자. 니, 이 컴퓨터를 사가지고 뭐 하려고 하는 거고. 니 고등학교 졸업장은 있나?
졸업을 못하고 자퇴를 했죠.
야, 전교 사 등짜리가 고등학교 졸업장도 없어.
네.
나중에 친구들 만나갖고 술자리 만나갖고, 야, 야, 그 준식이 소식 들었냐? 어, 준식이 학 전교 삼 등, 전교 삼 등, 사 등 하던 놈인데 니보다 공부 못하던 그런 애들이 그냥 평범하게 넥타이 메고 앉아서 술안주, 술안주로 너를 엄청 쓰겠다, 그지?
근데 그러니까 근데 애초에 제가 공부하게 아니 그러니까 공부를 한 이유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가만히 있어봐, 안 말하죠. <laughs> 어, 음, 음, 음,
부모님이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지 약간 약간 그러니까 저를 위해서 했다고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는 아직 후회는 없습니다.
음. 근데 엄, 엄마한테 복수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복수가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일이 없었어요.
음.
아예 그냥 고등학교 때는 그냥 학생이고 부모님이 원하니까 한 공부였지.
야, 내가 있잖아. 사람들 보고 하거든? 저는 최고 답답해요. 싫어요. 왜 그러냐면은, 야, 열아홉 살짜리 애들이 뭘 안다고 자기 장래 희망이에요. 그게 자기 부모님들 중에 그거를 보고 겠다고 그래. 그래서 대학은 복수 전공이라는 게 있어. 마음에 안 들면 바꾸고 그럴 수가 있거든. 열일곱 살에 자기 이과 문과를 정하잖아. 사십 년 전에 아저씨도 그랬고, 삼십오 년 전에. 그게 참 그거 말도 안 되는 짓이라고 생각한다. 너 나이 때 뭐 알겠노? 니만 그런 것 같나? 네 친구들도 다 그렇다. 네 친구들도 니하고 똑같이 이거 해갖고 내가 뭐 하지 하면서 목표도 없으면서 그냥 일단은 열아홉 살 때까지는 그걸 어쩔 수 없이 하는 거 아니야. 니 좀 약간 철학적인 허세에 빠져 있다는 게 아저씨가 조금 보이는데, 철학적 허세라는 말이 이해되나?
어느 정도.
음, 삼십오 년 전에 아저씨도 니하고 똑같은 고민을 했어. 친구들 야, 야간 자율학습 시간에 중간에 나와갖고 있잖아. 이렇게 별 쳐다보면서 야, 우리 이거 공부해갖고 뭐하노? 하면서 야, 대학 나오면 뭐 할 건데? 하고 그런 이야기 다 했거든. 니는 내가 보니까 사춘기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자, 물어보자. 트위치를 할 건데.
아니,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트위치를 먼저 할 생각이 없고 편집을 공부를 한 다음에 제가 하고 싶은 영상을 유튜브에 먼저 올릴 생각이에요.
음, 음, 편집을 공부를 한 다음에
그러니까 트위치는 아예 지금 당장은 생각이 없어요.
어떤 영상? 그 좋다. 그럼 네가 하고 만들고 싶은 영상이 어떤 건데?
게임 관련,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임 관련.
아, 난 네 정도면 게임 관련 영상을 만드는 게 아니고 최소한 내가 어, 공부를 그만둔 이유라든가 그다음에 공부를 그만두고도 살아갈 수 있는 어떤 세상에 대한 비전을 보여주는 영상을 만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기껏 게임 방송 편집하려고 학교를 그만두고 나와서 컴퓨터를 산다고?
제발요.
그러면 나는 니한테 굉장히 실망스러운데, 네가 그 정도로 열아홉 살에 전교 삼 등짜리가 자퇴하고 나와가지고 대학이고 뭐고 필요 없고 난 컴퓨터 사고 영상 뭔가 되게 큰 어떤 세상에 대해서 말하고 싶은 그런 바가 있는 줄 알았어. 근데 발로란트 게임 편집을 하겠다고? 라는 말을 니는 앞으로 듣게 될 거다. 당장 지금 아저씨와 똑같은 반응이 나올 걸, 세상 사람들이 너에 대해서. 니 있잖아, 머리가 좋게 태어나는 게 굉장히 예술도 재능이라고 그러지. 세, 음.
아 근데 아 여기서 말씀드릴게요.
아, 뭐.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 머리가 진짜 나쁘다 생각했고 그리고 엄마도 알다시피 저는 그 아니 그러니까 공부를 할 때 그 찍었던 비결도 제 주변에서도 얘기해도 저는 머리는 나빠요.
야, 머리가 나쁜 애가 어떻게 전교 삼 등을 하냐.
아니 그러니까 그 내신으로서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내신으로서 가능한 거예요.
음, <laughs>
아니 그거는 그 사람들이 저를 몰라서 그런 거고.
그래, 뭐 주변 엄마들은 그래 성적 등수만 보고 이야기를 하는 걸 수는 있지.
그러니까 그런 그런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제가 하는 걸 안 보잖아요.
그래, 혹시 그런 거에 대해서는 로망은 없나? 막 홍대 거리에, 신촌 거리에, 홍대, 건대, 동국대 그런 까티를 입고 돌아다니는 애들 보면서 야, 내가 공부했으면은 나는 서울대 까티 입고 다녔어. 그런 생각이 나중에라도 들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니는 안 갔잖아. 스무 살 때는 있잖아. 네가 지금 트위치 방송하는 거 좋고 발로란트 하는 거 좋은데 유튜브 한다고 막 그만두고 막 학교 그만두고 유튜브 하는 애들 있지? 아저씨 유튜브 몇 살에 시작했는 줄 아나?
사
마흔여섯 살에 시작했어. 무슨 말이야? 마흔여섯 살에도 시작할 수 있어. 박막례 할머니 몇 살에 시작하셨나?
여,
칠십 넘어서 시작하셨지 아마? 다 서른 살 넘어서 시작했어. 유튜브는 없어지지 않을 거다. 트위치도 없어지지 않을 거고 세상에 게임이라는 것도 없어지지 않을 거다. 그거는 이 년 있다 삼 년 있다 해도 되거든.
제 말이요.
근데 있잖아, 네 머리는 있잖아 점점 나빠진다. 아저씨도 있잖아 스무 살 때 굉장히 스마트했어. 근데 지금은 막 자꾸 하면 잊어먹고 그래. 네 머리는 점점 나빠질 거고 유튜브에 진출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더 스마트하고 더 똑똑하고 더 예리한 사람들이 진행할 거다. 네 말대로 네 스스로 머리가 나쁘다고 그러는데 그럼 여기서 어떻게 살아남고 할래? 아무도 안 보는데 두 명, 세 명 들어와 있는데 그 방송 계속 할래?
아, 그러니까 공부에 쏟았던 열정을 여기다 쏟고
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열정을 뭘 쏟기는 뭘 쏘아. 수학 삼 등급 나왔다고 때려치운 게 그게 열정을 쏟은 거냐? 열정이라는 거는 아저씨 있잖아, 구안와사 있고 이명 있고 그 뭐 있노, 온만 몸 병은 다 있거든. 사실은 왼쪽 몸이 사실은 별로 안 좋, 그럴 때 막 무릎 아프고 야, 뭐 나이 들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장 두 개 차려가지고 하루씩 출퇴근하면서 밤 열두 시까지 편집하고 그러면서 구안와사 걸려가지고 한쪽 눈 안 감기는데 스카치 테이프 붙여가지고 이렇게 하고 한쪽 눈으로 편집하고 이런 게 열정이라고 하는 거지. 오 대 수학 삼 등급 한번 받았다고 때려치고 학교 자퇴하는 그게 열정이냐 라고 이렇게 야단치도 되나요?
네.
<laughs> 자, 이게 너희들을 보면 아저씨가 우리 딸보다도 어려서 하는 소리야.
막
너도 지금 그러면서 그런 생각을 하겠지. 아이고, 이 아저씨도 동네 아저씨들하고 다른 어른들하고 똑같네라는 생각을 하겠지. 그런 생각 들 거라고 나도 이해를 되지만 한 일 년만 한번 네 인생, 네 인생 되게 길거든? 일 년만 한번 투자해보는 건 어때? 공부에.
그렇게 해서 시작은 했어요. 네, 시작을 해서 어떻게 어떻게 해달라고 그래서 다 끊어주고 엄마 나 수학 대치동에 해주세요 했는데 한 달 딱 다니고서 설날 때 게임하기 시작하더니 그냥
<laughs> 음.
뭔 또 설날 때 게임.
아웃이요.
음. 뭐 내가 뭐 아빠도 아니고 할 말은 아닌데 아저씨 의견으로는 그냥 네가 아까워서 그래. 얼굴도 잘생기고 덩치도 좋고 뭐 네 말은 머리가 나쁘다 하는데 머리 나쁜 애가 전교 삼 등을 할 수는 없다.
들어 입학도 사동으로 들어갔고요.
아니 근데 하나만 말씀드릴게. 그 내신은 머리가 나빠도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했던 열정은 거기서 말한 열정은
야, 네가 지금 내신은 머리가 나빠도 할 수 있다라고 한 말은 정말 내신 사, 오 등급 나오는 애들이 들으면 어떤 기분이겠노? 그건 아니야. 니 자꾸 그렇게 이야기하지 마.
음.
머리가 나쁜데 어떻게 내신이 좋게 나오냐? 그럼 네 밑에 있는 이백 명은 뭔데? 완전 그 바보들이야?
그러니까 바보들이라는 말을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때 공부할 때는 중간기말고사 기간 오면은 전 밥도 안 먹었어요. 엄마한테 밥도 안 달라 했고 그리고 애초에 그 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 친 주변 친구들을 보면은 그러니까 저랑 비슷한 그러면은 예를 들어 저는 이 인강 하나를 이해하기 위해서 거의 한 다여섯 번을 돌려봤는데 아니 그 친구들이 어떻게 돌려봤을지 몰라요.
그래.
저는 저는 모르지만 무시하는 발언이 아니고 그런 그런 노력으로 했다는 걸 말씀인 거예요.
음. 그래. 잘했다. 내가 그 이야기 하고 싶은데 니 그거, 그 이야기 들었나? 전교에서 일 등 하는 애가 독서실에 문 닫을 때 나오면서 그 걸랑이 그 이야기해봐.
아, 들었습니다.
니가, 니도 알고 있을 거야.
아니 내가 여기서 공부를 제일 잘하는데 내가 제일 늦게 나왔다.
최고 늦게까지 공부한다 했지.
네.
그러니까 니도 니가 최고 성적이 좋은데 니가 최고 공부 열심히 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게 머리가 좋은 거야. 그 생각을 하는 게. 머리가 나쁜 사람들은 그 생각도 못 해. 그 아까 지나간 노력들 어떡할래? 그냥 갖다 버릴래? 발로란트에 다 집어넣어 버릴 거야? 그 노력을?
그 나중에 네 이야기거리는 되겠다. 내가 공부를 안 해서 못해서 안 한 게 아니야. 나 조금만 했으면 되는데 그냥 귀찮아서 안 한 것뿐이야. 수학 상등급 한번 나왔다고 때려치운 게 네 노력의 과정이고, 앞으로 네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아, 얘는 지가 했는데 뭐가 하나만 안 나오면 돌아설 애구나. 취업도 그렇고 여자친구도 마찬가지.
음.
다 그렇게밖에 생각을 못 하겠지. 한 번은 이겨내야 안 되겠나? 아저씨도 있잖아. 이천육 년도에 쫄딱 망해가지고 주머니 오백만 원 있었거든. 그거하고 술 마시고 뭐 하고 그냥 난장판 떼고 집안 뒤집고, 아이고 내가 회사만 잘 다녔으면 되는데 이놈은 장사한다고 맨날 깨장 부리고 그랬겠지. 근데 아저씨는 그 오백만 원 갖고 다시 일어섰어. 그래서 여기 왔지. 니 일 년 반 전에 니 주머니에 다 틀어지고 오백만 원밖에 안 남았어. 엄마 아빠 보면서 미래, 미래의 니 여자친구가 미래의 니 자식을 보면서 오백만 원을 갖고 이럴 생각을 안 하고 에이 오백만 원 남으면 다 써버리고 그냥 또 뭐 그렇게 해버렸다는 거네. 그럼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 다른 많은 친구들도 그런다. 공부를 떠나서 요새 젊은 애들이 무슨 인생을 있잖아, 게임 리셋하는 걸로 생각해. 게임 캐릭터 고를 때 이렇게 눌러가지고 능력치를 선택을 하거든. 근데 지 능력치 안 맞는 게임이 캐릭터 나오면 지우고 새로 만들어버리고, 테크 트리 타다가 어 내가 테크 트리 잘못 탔네 하면은 게임 지우고 새로 리셋하고. 아, 그것이 인터넷 밈이 문제예요. 아, 이번 인생은 망했어. 아니 개뿔 같은 그런 밈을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이번 인생에 망한 게 뭐 돼 있노? 야, 아저씨 마흔여섯 살에도 시작했고 칸트는 몇 살에 그 뭐 썼지? 칠십 살인가 썼고 모차르트인가 베토벤도 그 교향곡 운명교향곡 육십다섯 살인가 썼다 하더라. 이 뭐, 이번 생은 망했어. 그거를 막 유행어처럼 맨날 하고 하면서 무슨 자기들이 뭐 허세 부리는 거지. 자기는 얼마든지 하면 되는데 그냥 게임 잘못해갖고 그냥 리셋한 거야. 아이고 내가 마음만 먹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개똥 같은 소리 하고 <laughs> 길게 이야기하지 마자. 아저씨 밥 먹으러 가야 된다. <laughs> 아저씨가 뭐 상담원도 아니고 엄마 옆에서 울어 사니까 그냥 동네 아저씨로 그냥 한마디 한 거야. 물론 네 생각하고 다를 거다. 아저씨가 이렇게 십 분 이야기했다고 네가 아저씨 말 들을 것 같았으면 엄마 말을 진작 들었겠지. 몇 개만 이야기하자. 아깝다. 근데 지금은 아저씨가 아깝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지만 사 년 후에 새 컴퓨터를 사러 왔으면은 아저씨는 니를 그때 보고 아깝다는 생각을 안 할 걸. 그래? 뭐 네가 살고 싶은 대로 살았구나. 말했지만 유튜브나 게임 방송은 언제든지 다시 할 수 있다. 서른 살이 돼서도 할 수 있고, 당장 발로란트라는 게임이 없어질까 봐 답답해 죽겠어. 나 방, 발로란트 너무 잘하고 방송 너무 잘할 것 같은데, 야, 삼 년 후에 훨씬 재밌는 게임 계속 나온다. 스무 살에 시작 안 해도 괜찮다. 스물세 살에 시작해도 되고 스물네 살에 시작해도 되고 괜찮다. 꼭 니보고 대학을 가라는 게 아니고 네가 가지고 있는 가능성의 다른 방향에 대해서도 테스트를 해보는 건 어때? 또 엄마는 지금 보니까 한 들어와도 아주 해피할 것 같은데 욕심 멈춰야 돼 거기서. 그래서 서용고 생각하면 안 되고. 자, 한번 물어보자. 니 지금 마음 잡고 육 개월 딱 공부하면 갈 수 있어? 못 가? 너무 오래 쉬었냐?
저희 엄마는 참고로 그리고 학교 다닐 때는 중경 외시 이하는 보지도 않았어요.
아, 이제 지금은 그게 아니지. 그거, 그거.
아, 저 다 내려놨어요.
그럼, 그럼.
그래서 이과 보지 말고 문과 치라고 그래요.
야, 니 엄마는 있잖아. 아들을 포기하는 게 아니고 대학을 포기하는 거야. 네가 그렇게 하면 엄마가 마치 자식을 포기한 것처럼 생각하잖아. 모든 엄마가 야, 뭐, 어디 뭐, 그, 뭐, 중경외시 뭐, 그거 <laughs> 잘 모르겠다. 나는 그런 거 아예 생각 안 해갖고. 지금 공부하면 바로 갈 수 있지.
근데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저도 쉰 기간이 있어요.
아, 해봐라, 그러면은. 그 지금 수능 몇 달 남았어요?
어, 오, 다섯 달?
다섯 달 남았네? 한번 해봐라. 해보고 붙어도 안 가면 그만이잖아. 어때?
음.
게임 하면서 해. 엄마 게임 하면서 해도 괜찮아요?
저, 제가 그랬어요.
그래, 그래.
그냥,
아니, 그러고 엄마는 게임하는 시간에 간섭 안 했으면 좋겠다.
네.
간섭 안 하고 그냥 네 테스트라 생각하고, 야, 이번에 거기 한번, 이거 한번 붙어봐봐. 꼭 다니자는 건 아니고. 그럼 아저씨가 상담해줄게. 아니면 그냥 돌아가. 아저씨 뭐 컴퓨터 한 대 안 팔고 말지.
그런 데는
이거 팔아서 말래. 아저씨, 야, 가게 두 개라서 컴퓨터 잘 팔어.
저는 아무 데나 가라고 그러고.
<laughs> 공부 안 하고 시험 쳐보고 점수 몇 점 나오는지 보는 것도 괜찮잖아. 아깝잖아. 야, 아저씨 봐. 아저씨 눈을. 니 있잖아. 너 혹시 윤회설 같은 거 믿나?
네?
윤회설. 죽어서 새로 태어나는 거.
솔직히 안 믿긴.
안 믿어? 인간으로 다시 태어날 확률은 한 백조 분의 일이래.
음.
백억조 분의.
음.
그러니까 한 백억 번, 천억 번을 죽고 다시 태어나야 인간으로 한번 태어날 수 있는 기회를 얻는데, 모든 생명을 한 번씩 거친다고 그러면 토끼, 닭, 뭐 이거 대충 해도 한 백 번이면 한 번은 인간으로 태어나겠는데요? 불교에서 말하는 생명의 순환은 그게 아니고, 네가 바닷가에서 이런 숟가락을 하나 탁 뜨면 그 안에 수천 개의 미생물이 살고 있지. 그것까지 다 윤회의 횟수에 포함이 되는 거란다. 우리 바닥 얼마나 넓노? 그러니까 정말 인간으로 태어난 게 이 우주가 없어질 때까지 다시는 한 번 오지 않을 기회일 수도 있거든. 그런 생각하면 너무 아깝지 않나? 너무 아까운 인생이잖아.
네. 저는 그래서 올해 게임하면서 수학만 공부하고 내년에 또 시험 보, 보고 하다가 안 되면은 같이 반반씩 유지를 하면서 게임하면서 공부하고 올해 시험 안 되면 내년에 또 봐도 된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
음. 근데 지금 일 년밖에 안 늦은 거 아이가, 생각해보니까.
네.
네, 제가 신식이.
근데 쳐서 점수가 낮게 나오면 자존심 상하지. 엄마한테 보여주지 말고 니만 봐.
아니 그러니까 아니 자존심 상하는 것보다 그냥 이미 제 점수를 알, 알고 있어서 별로.
야, 그러면 그건 그거는 패배자주의적인 생각이지. 그거는 진짜, 야, 그거는 진짜 아니다. 뭔가 해보라고 하는데 해보고 나서 결과가 겁이 나서 안 해보는 건 그거는 진짜 아니지 않냐? 그러면 게임은 말라 하노.
맞아. 해보고서 해야지.
그래, 한번 쳐봐. 공부 안 해도, 그럼 공부 안 하고 한번 쳐볼까, 올해는?
작년에 했었어요.
어.
난리 쳐가지고 공부 안 하고 그냥 다 찍고 자대요.
<laughs> 그래, 그런, 그거 말고. 니, 이게야, 아저씨 이렇게 한 시간 동안 이야기하는 게 그렇게 쉬운 사람이 아니야. 니, 아저씨 있잖아.
맞아.
저 대학이나 고등학교 가서 한 시간 동안 이야기하면은 십만 원 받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하루에 두 시간만 공부하고 올해 수능 시험 칠래. 그러면 상담할 거고, 아, 아저씨 싫어요. 네가 뭔데 하면 돌아서 나가 안 팔아.
수학은
수학 안, 수학, 야, 수학이 안 되는데 치면 되잖아. 니 인, 이과야, 문과야?
원래 아니 근데 문과 그쪽 수학을 더 못해요.
문과 시험을 쳐, 그럼. 요새, 요새 문이과 통폐합이라며.
그래도 이과를 봐야지 문과로도 가기 쉬워요.
아, 그럼 나 잘 모른다. <laughs> 모르겠고 수학 빼, 그럼.
아니 근데 제가 그 국영수 중에 제일 좋아 좋아했던 과목이 수학이라.
어.
야, 빠로 하나 갖고 와, 빠로.
때려요. 예.
이 뭐씨 말도리더니 뭐.
그러니까요.
야, 시험 쳐.
때려요.
시험 쳐. 알았어? 한번 쳐봐. 그래, 알았다. 그러면 자, 정리하자. 컴퓨터 필요하나 안 필요하나? 가서 사든가. 니 알아서 해.
컴퓨터 필요합니다.
가서 살래? 여기서 살래?
여기서 하고 싶습니다.
시험 칠래 안 칠래 올해?
좀 치겠습니다.
미적만 공부해, 민준아.
시험 치라. 니 여기 녹음해놨다. 얼굴은 안 나오지만 많은 사람들이 볼 거다. 자, 시험 치자. 시험 치는데 수학 공부 안 해도 되고. 좋다. 근데 합격증 갖고 한번 와봐라. 아저씨한테 보여줘봐. 그러면은 우리 육 개월 있다 영상에서 한번 하자. 삼월 달에 홍대 앞에 가면 니 가봤나? 거길 한번 가봐라. 거길 가보고 홍대를 가봐. 하고 신촌을 가봐. 엄마랑 이게 끝나고 신촌 가서 그런 거 한번 보면서, 아, 나도 저 무리에서 같이, 나도 신촌의 한 테이블에 앉아갖고 선배들한테 철학 이야기를 지겹도록 한번 들어보는 그런 생활을 해보는 것도 너희 나이 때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 오십세 살 아저씨한테 듣는 이야기가 뭐가 도움이 되겠노? 스물두 살 형한테 듣는 게 더 도움이 될 수도 있다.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길 지나가다 스물두 살 형이 니한테 이야기를 하겠나? 안 하지. 대학 선배가 돼야 이야기를 하는 거야, 이거. 가라. 대학.
일단 올해 시험은 보겠습니다.
상, 그래. 시험, 근데 붙어. 그 각오로. 알았나 몰랐나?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래. 좋다. 그래. 시험 치는 거다.
네.
가갖고 딴소리 하면 안 된다. 엄마 녹음해놨다.
아, 네. 시험은 일단 무조건 치겠습니다.
시험을 치는데, 시험을 치는데 볼펜 굴려서 나오지 말고 진심으로 치고, 아까 말한 하얀색 옷에 차 꾸중머리 튀었다고 에이씨 이거 하지 말라고.
풀게 풀게 네, 열심히 치겠습니다.
수학이 스물다섯 문제 풀다가 칠 번에서 수학 에이씨 모르네. 아씨 아이 안해 안해. 나머지 아이고 안해. 내가 풀었으면 구십 점 나올 건데 이것 때문에 팔십오 점 나오겠네. 에이 그 차라리 그 사십 점 맞고 말지 뭐. 그거 하지 말라고. 기억해라. 금방 했 이야기.
네.
이건 학교 선생님이 할 이야기인데 해라. 알았지? 그래서 진심으로 한번, 야, 수능 시험장에 여덟 시간 동안, 몇 시간인지 모르겠다, 아저씨 잘. 여덟 시간 동안 앉아갖고 하는 거, 그것도 인생에서 도움이 되는 경험이다. 그렇게 하면, 아까, 아까워서 안 그러나.
이 노력해서 좀.
그래, 공부는 조금만 해라. 하루에 한 시간씩만 하자. 알았지? <laughs> 약속했다. <laughs> 내가 녹음해놨으니까 괜찮아. 하루에 한 시간씩 해서.
세, 세 시간씩.
아니,
안 돼! 한 시간, 한 시간. 뭘 세 시간을.
너무 많이 놀아가지고.
머리가 이래 좋은 애인데 한 시간만 하면 되지.
어, 세 시간은.
하다 보면, 하다, 이거 엄마가 자꾸 이러면 하다 보면 재미가 붙으면 지가 조금씩 더 하겠지.
네, 알겠습니다.
원래 모의고사도 좀 치고.
아니 연습은 좀 해서 보겠습니다. 네.
아니, 모의고사 같이 칠 때 같이 칠 수 있잖아.
네, 그러니까 네, 네.
어. 아, 참, 고등학교 검정고시부터 쳐야 되네.
아, 이미 봤 봤어.
쳤어요.
그거 와 쳤노?
그거는 제가 난리 쳐가지고.
그럼 그냥 엄마가 무조건 치라고 해갖고.
그렇지.
<laughs>
무조건 난리를 쳐 잘했다. 그래야 이번에 수능을 시험을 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거 아니면 그거부터 또 하고 또 해야 되잖아.
응.
음, 잘했네. 난리를 치서라도. 엄마는 자식을 포기 안 해. 나도 엄마는 실망 안 할 거니까 가라.
응.
알았지? 대학을 한 달만 다녀봐. 재밌다. 그리고 뭐 일 년밖에 안 다녔으니까 동갑내기 친구들 다 있으니까 요새는 재수가 별것도 아니니까. 자, 어떻게 할까 이제. 음, 오케이. 볼펜 굴리기 없다.
아, 네.
그렇지. 모르는 문제 한 개 나왔다 중간에 나오기 없다.
근데 너 이거 하고 이렇게까지 했는데 약속 안 지키면은 엄마는 이제 컴퓨터를 때려 부실 거야.
엎드려 자기 없고. 음. 아니 뭐라 그 아이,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이- 어차피 지금 당장은 편집 공부도 해야 되니까 편집 공부랑 그냥 공부랑 같이 할게.
그래, 그래, 그래. 같이 엄마 그냥 무조건 같이 하게 해.
그래.
뭘 컴퓨터를 때려 부순대.
예.
그러면 하면 안 돼.
아, 자기 그래, 그렇게 하라 그랬어.
뭘 폭력적으로 해. 그러면 안 돼.
아니, 운동 안 하면.
어, 그래.
아, 그건 다른 종. 일단 공, 편집 공부랑 그냥 공부 안 돼요.
내 엄마를 좀 혼을 내야 되겠네. <laughs> 예, 엄마는 저기 오은영 선생님한테 찾아가서 상담을 받으시고, 나는 스무 살짜리는 막 뭐라 하면서 할 수 있으니까 엄마는 뭐라 하면서 할 수 없으니까. 음, 그래. 엄마 조금 더 내려놓도록 합시다. 막 대답이 늦다 엄마.
완전 내려놓은 거죠.
뭔가 근데 지금 뭐 대답을 안 하노? 다시 한번 물어볼게.
네.
엄마 완전히 내려놓읍시다.
네.
음, 오케이. 아들이 이거 대학 이름은 편집할 거야. 또 진심으로 축하해 주.
네.
니 거기서 그 말 하면 안 돼. 야, 니가 조금만 됐으면 여기 갈 건데 이거밖에 못 가서 그 말 하면 안 돼.
네.
약속했어요?
네.
오케이. 자, 시작하자. 아휴.